어, 뭐야? 어,
야, 가자.
마이크 왜 안 들려?
어?
아니야, 아니야, 나.
맞아, 맞아. 야, 그때 그 멤버라서 저장됐네. 그치?
어, 저장 되지, 이거.
어, 그때 그 멤버라서. 어, 여기 뭐 있다.
모히또?
에너지바. 에너지바인데?
에너지 빠겠지, 임마.
아, 목소리 들림?
아니?
아,
아니, 이지랄.
<laughs> 어, 야, 찾았다.
어, 야, 문 잠긴 데도 있는데?
야, 찾았다.
뭐 찾아?
어?
뭐, 뭐.
찾았다, 찾았다.
뭐야? 뭘.
찾았다, 찾았다.
아니야, 저기도 있어, 이거. 저기도 있다니까? 어, 와봐, 와봐.
아니, 문 진짜.
<laughs>
까비. 가자, 레시기.
야, 있어. 오, 야, 뭐야? 아, 야, 잠깐만.
왜?
아, 잠깐만. 야, 오! 오, 야, 뭐 많아.
왜?
야, 존나 많아.
이거 뭐야, 이게? 에너지 바. 아, 아까 말했던 거. 어디였어? 뭐야, 이 새끼 어디였어?
아, 실수로 마셨어. 아, 씨발.
어!
말하지 마봐.
아, 왜 원해?
아! 깜짝아, 씨발.
<laughs> 아!
아, 내가 뒤돌고 있었는데 존나 놀랬네, 와.
어, 뭐야, 왜 다 잠겨있냐, 했죠? 어, 아니.
어, 열린다.
왜 다 잠겼는데요?
뭐야, 이 새끼? 여기 와봐!
어, 야, 그때 거기,
아, 야, 잠깐만. 야, 거기. 야, 이 개새.
어, 아니, 씨발, 그때 거기잖아.
아, 그때 거기잖아.
아, 야, 좆됐다.
아, 뭐야. 아, 씨발, 좆됐다.
예, 아, 조졌다.
이게 아니야.
야, 좆됐다.
아, 좆됐다.
어,
어, 뭐야, 여기?
어, 뭐야?
어, 여기다. 어.
오, 4번 방. 아, 애초에 맞다니까? 얘, 맞지?
그래, 애초에 맞다. 내가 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아, 야, 여기로 와봐.
다 칠로 맞지?
여기 와봐. 아, 여기로 와봐. 아, 여기로 와봐. 여기 책상 있지?
왜?
여기 책상.
어, 오,
보이지? 맞지?
오, 어, 맞다, 맞다.
맞지? 느낌 오지, 이제. 내가 의자 할게. 하나, 둘, 두 개.
아야, 노래 꺼봐, 노래 꺼봐, 임마.
좌클릭으로, 아이씨. 아.
아, 일곱, 야, 일곱 개.
F, 야, 이거 2, 이거 두 개.
야, 책에
야, 책상 하나, 둘. 아니, 두 개가 아니라 네 개로 해야 되나, 이거?
1,
붙어있는 거니까 한 개로 쉽게.
하나.
아, 맞네. 책상 의자 정수리네.
가자! 열었다. 야, 이게,
어, 됐다, 열렸다.
어, 됐다.
얘 형이야.
네. 문 닫고, 아이, 문 좀 닫읍시다, 그만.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야, 우리 다 찍혔다.
어, 찍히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조졌다.
찍힌 새끼 이거 좆됐다, 이거. 문 닫아.
야, 빠루 챙겨, 야, 빠루, 빠루. 빠루 챙겨, 빠루. 야, 이 쌍년아. 야, 이 맞아봐, 이 개새끼야.
아, 비켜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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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아이. 엥. 어, 야, 이게 다른 거다. 이게 다른 거. 어, 깜짝이야, 씨발, 왜?
아, 깜짝아, 씨. 아, 아이, 어, 아, 소리가 나.
아, 이거 왔잖아, 이거. 왜? 왜? 왜?
아, 빨리 좀 가, 빨리 좀 가.
뭔데? 내가 열어주잖아, <laughs> 씨발.
아, 잠깐만.
<laughs>
아니, 아니,
아, 존나 깜짝 놀랐네, 씨. 와, 이거 레전드.
놀란 게 존나.
아, 임마 소리가,
와.
아니, 와, 임마 소리가 제일,
야.
아! 아!
뭔 소리야?
깜짝이야.
아, 컴퓨터 꺼.
이 새끼 왜 속삭여, 이 씨발놈이 왜 속삭여, 이 개새끼가.
야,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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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몰라, 몰라, 몰라. 야, 가자, 가자, 가자. 야, 천장은 안 되냐, 이거? 오우씨. 야, 다시 가보자.
아, 아, 여기 똑같잖아.
어, 안 걸렸다, 안 걸렸다. 어, 아, 걸렸. 늘 왜 거기서 나오냐?
뭐야, 이 새끼들 뭐해? 야, 클리어, 클리어. 나 깼어. 야, 내가 깼어, 내가 깼어, 내가 깼어.
가자!
내가 깼다, 내가 깼다, 내가 깼다. 이 형님이다, 이게.
야, 근데 지름길 있었, 어. 야, 근데 지름길 있었는데 왜 우리 계속 삥 돌아섰냐?
내가 깨졌잖아. 어, 이거 형이야.
그거야, 그거야.
왜, 뭐야, 빤데, 이거.
어. 야, 힌트가 없다?
잠깐만, 시계가 뭐가 힌트가 될까?
젊음?
2시 50분이거든.
나이? 나이로 해야 되나? 나이? 나이순?
어, 나인가?
어, 아니.
야, 나이순으로 가자. 야, 얘가 제일 젊어.
나이 같은데?
얘가 제일 젊어.
나이 순인 것 같은데?
야. 오, 나이순이었네.
어, 됐다.
가자, 가자.
레전드.
나 먹으면 돼, 어. 나 뭐, 내가 챙길게.
야미.
어, 니가 챙겼네.
어, 뭐야, 이거?
뭐야?
야, 보라색 됐다, 갑자기.
왜? 원래 보라색 아니야?
아니다, 왜 빨간색이었는데?
아이, 뭐, 알바가 아니야?
먹을 수 있나? 먹어볼까? 어? 어?
먹었지?
어. 어.
아이, 다시 찾아야 되죠.
뭔가 좀 상쾌해진 기분?
어, 뭐야, 자동으로. 야, 나 자동으로 빨려들렸는데, 방금 전.
야, 어디 간대, 우리? 어, 뭐야?
오, 오.
어디 간대? 눌렀어, 누가? 어?
야, 찐나네. 야, 노래 좋다잉.
어, 좆됐다. 어. 어, 야, 이상하다.
야, 노래, 오.
야, 씨, 좆됐다. 잠깐만. 야, 소리 이상한데?
어,
나 못 나가겠다, 씨발, 무서운데? 잠깐만.
아, 여기를 뛰어서 숨고, 한 명 화장실에 숨고, 오케이.
이렇게?
야. 야,
야, 저, 아야, 야, 짜, 아야, 아, 아,
야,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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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야, 밖에, 야, 내 밖에, 야, 야, 밖에 나가, 야, 밖에 나가봐, 밖에 나가, 아니, 개새끼다, 야, 밖에, 나 밖에,
왜?
어, 왜, 어?
야, 밖에, 아!
왜?
아, 씨발년아.
오, 야, hello.
야, hello가 그거야. 그거야.
오, 아니, 씨.
야. <laughs> 아니, 이 새끼 뭐해?
아니, 뭐해?
아니, 기병신이다, 이 새끼. 아, 형이. 아, 형이. 아니, 이 새끼.
누구 <laughs>
아이, 아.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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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문 닫아, 아이, 가.
헤이, 이지랄, 이 새끼. <gasps> 뒤질 뻔했다. 뒤질 뻔했다.
나무.
없다?
없다. 여도 없어. 여도 없어.
좋됐다.
야, 우리 하나는 그냥 때려 맞출래?
아, 비번친데 가서?
근데 비본치는 내가 맞을까 싶긴 하다. 오, 아,
<laughs> 진짜 모르겠네. 오, 씨발.
아, 아니네. 잘못 봤네.
아이, 뭐야, 씨.
아이, 뭐야.
<laughs> 영일 빨리 와, 뭐야, 영일이.
누구야, 이거?
영일 빨리 와.
야, 이거 누구냐?
나 반대 있는데. 나 반대 있는데, 뭘.
영일 빨리 와.
김지현 이 새끼였네, 이거. 얘들아?
왜.
아이, 야, 비켜봐. 아이,
야, 헤이, 헤이, 문 닫아, 문 닫아!
아니.
아니, 문 닫으라고! <laughs> 아니, 영일이 이 새끼 뭐해?
<laughs> 아니.
야, 야, 글로 가자, 글로. 벽돌 당해, 벽돌. 벽돌 당한 중이다. 어?
파밍할 때 계속 문을 닫아줘야 될 것 같아.
L.
L
먹었다, 이러면. 이러면 문 한 개 열린 거야.
R R R Excuse me.
야, 뭔 소리 났다. 이제 나올걸? 야, 좆됐다.
아, 뛰지 마봐.
야, 방금 나왔어, 이거. 방금 나왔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그럼 올 때 됐다. 좀만 기다렸다 하자, 좀만 기다렸다 하자.
지훈이 없어요.
야, 쫄보여가지고 씨. 냐? 존나 무서워.
액자 잘 보면 있잖아.
혼자서 어떻게 했어? 나.
어? 액자에 그 갑자기 그 검은색 그 어두워짐 나오는 게 나왔어.
야, 야, 와!
야, 니 진짜.
아!
<laughs> 야, 우리 들려줘. 아, 그게 뭔 썩소리야. 오! 아!
아, 씨발! 아! 아! 야, 씨발! 야, 뭐야!
야, 왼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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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야, 씨발! 야, 씨발! 야, 이 씨발! 야, 씨발! 야, 씨발! 야, 이 씨발! 야, 이 씨발! 야, 씨발!
야, 야, 야.
야, 이
아! <laughs> 야, 야.
아, 재밌네. 야, 쟤.
야, 저 새끼 왜 저기서 대기 타냐, 씨발.
아, 원래 얘 되게 타. 야, 오른쪽으로 갔거든?
아니, 왜 대기를 타, 나.
오른쪽으로 갔거든? 어! 어!
오, 아니. 오. 야.
<laughs>
아, 나 진짜, 나 진짜 너무 무서워, 지금.
<laughs> 뒤질 뻔했다.
나 진짜 존나 무서워, 지금, 진짜로. 아, 나와, 없어. 내가 보고 있어, 없다니까.
야, 이 씨발, 없다며!
야, 길막, 야, 길막, 씨발. 길막 개새.
뭐, 길막이야.
야,
K. O. 네.
어.
어, 형 왔어?
아, 존나 무서워, 지금. 오줌 지릴 것 같아, 지금.
어, 형 왔어? 어? 어, 나 죽었네. <laughs> 아이.
아,
잡자. 아, 우리 벌써 없어, 우린 나 들어왔어.
야, 문 열고 들어가, 문 열고 들어가.
가자, 가자.
들어왔어, 이미. 아, 꺼져봐, 좀. <laughs> 아니, 이제 강아지 있다니까.
이 새끼는 진작에 날 버릴 생각이었구나, 이거. 레전드네. <laughs> 잠깐만. 나 혼자 이지랄 했었어?
아, 잠깐만, 잠깐만. 아직 소리 말이 없는데, 너 죽었다, 임마.
내 지금 말이 없는데 죽었냐, 이 새끼? 아, 뭐야, 이 새끼 안 죽었잖아!
네, 아, 살았네, 살았네.
아, 이 새끼 안 죽었, 아, 이 새끼 안 죽었잖아!
<laughs>
아, 이 새끼 와서?
아니, 나 죽여서 그래.
어! <laughs> 씨발, 뒤졌다.